경기도에서 가장 쉽게 백 대 명산을 오를 수 있는 산 화악산으로 왔습니다. 전날 비가 와서 굉장히 안개가 많이 껴있어요.
중봉 등산로로 해서 여기 주차를 해놓고 저쪽으로 이제 사람들 있는 쪽으로 올라가면 된다.
연습?
그러니까 어디로? 아, 여, 여, 여기구나.
이런 느낌의 등산은 또 처음입니다, 진짜.
아, 뭔가 뭐 튀어나올 것 같아.
또 가평에 산이 여러 개가 있잖아.
응.
대명산, 뭐, 금학산, 명지산, 연인산, 화악산. 산 중에 여기가 제일 산세가 험한 것 같아.
어. 중봉 정상. 자.
한반도, 어, 어, 쏘리, 쏘리. 한반도 정상에 있잖아.
자. 왜 때려.
좋은 말 하는데 눈
그니까. 어, 미쳤나봐, 진짜.
어, 그러면